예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말 다들 잘 보내셨죠?
예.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어요.
너무 추워졌어요.
그러니까요.
완전 겨울이 한 걸음 앞으로 확 다가온 것 같아요.
지난주까지만 해도 어우, 반팔 입고 다니다가 갑자기 오늘 막 이제 벗겨 입고 파카 꺼내 입으시는 분도 있고.
<laughs> 맞아요. 어, 파카, 패딩까지.
예,
헉, 대표님 오늘은 스웨이드 입고 오셨잖아요.
예. 예, 예. 어, 근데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예, 조금 당혹스럽네요.
네. <laughs> 우리 다 건강 유의하셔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요.
이
운동, 운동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상한가 체조.
와, 아상한 체조.
예, 이거, 이거, 이거라도 열심히 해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것도 안 하니까 팔 근육이, 어, 이게 오십 견인가 이게 잘 안 올라가요.
<laughs> 맞아요. 네. 어, 정말요?
네.
어, 상한가 체조. 왜 매일 하셔야겠어요.
아니, 이거, 저, 이소미 앵커는 나이가, 아니, 우리 지금 우리하고, 아니, 우리하고 지금 같이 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laughs> 왜요? 아, 그럼 저는 다른 운동을 좀 더 해야 되나요?
어, 아니, 뭐, 이제 다리 운동하고 이런 거 좀 하셔야죠.
아, 맞아요.
음.
요즘에 뭐 요가 필라테스도 상당히 좋은 운동이어가지고 저도 계획 중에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아, 진짜요?
네, 특히 요가.
예.
왜냐,
진짜 운동을 하셔야, 하, 하셔야 돼요.
아, <laughs> 맞아요.
내가 이런 말 하려고 하니까 참. 어, 제가 진짜 워낙 운동을 안 하는데, 제가 운동신경은 좋아요.
알겠어요. 네. 오, 대표님, 진짜예요?
어, 어, 저 스키 잘 타요. 음, 스키, 그리고 구기 종목 이런 거, 탁구,
스키, 어, 스키 잘 타시고 하실 것 같아요.
테니스, 뭐 이런 거 다 잘해요.
네, 혹시 축구나 농구 같은 거는?
어, 배드민턴.
네.
축구는 골키퍼 잘해요.
아, 골키퍼 잘 어울리신다.
<laughs> 골키퍼 쪽이에요.
<laughs> 아, 역시 이렇게 어, 막아내는 거.
많이, 많이 뛰는 건 아니에요. 예, 막아내는 거. 예, 방어, 이런 거.
어, 역시 방어에 강하시다.
예, 예.
역시 예 대표님 다우십니다. 우리, 우리 네.
하, 예. 그리고 제가 이 농구할 때는 학교 다닐 때 헐리우드 액션이 워낙 강해서 예, 그 조금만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뭐 이렇게 드리블하다 조금만 이렇게 딱 부딪히잖아요.
<laughs> 중요하죠. 헐리우드 액션 중요하죠. 어, 이게, 네. 어,
아! 이러면서 너무.
<laughs> 역시.
네, 헐리우드 액션이 워낙 강했어요.
어, 원래 이제 그 강한 것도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잖아요.
그, 음, 그래서 꼭 끼웠어요.
네. 어, 정말요?
네. 헐리우드 액션이 워낙 강하니까 재밌잖아요.
와.
그래서 꼭 끼웠어요.
<laughs> 아, 조금만 부딪혀도 이 과한 리액션이 나와주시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어쨌든 뭐 여러 가지 뭐 스포츠 면에서도 이 방어적 측면에서 굉장히 강하신 우리 예 대표님께서 이제 오늘 저희가 또 시황을 짚어봐야 되는데, 어, 그래도 저희가 이 상당한 그 낙폭을 이뤘던 조정장세를 마무리하고 더 이상의 조정은 없다라고 말씀해주신 이후로 계속해서 좀 상방을 향해서 지수가 가고 있는데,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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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오늘도 뭐 코스피는 이제 약보합, 코스닥은 지금 한 육 포인트 강보합 수준 정도에 와 있습니다.
음. 네. 음, 현재, 네.
예, 그러니까 음, 오늘 뭐 뚜렷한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 것들은 없고, 일단은 아, 역시 K 컨텐츠.
네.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오징어 게임 이후로, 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차기 넷플릭스 화제작이 될 만한 것들 위주로, 네, 에이스, 그렇죠.
음, 강합니다. 네. 음. 아. 네. 미리부터 어, 선반영돼가지고 지금 이미 움직이고 있는 거죠.
미리부터 막 움직이는 거예요. 네, 그렇죠.
어, 제가 알고 있기로는 뭐 지옥이라고 하는 그 드라마도 나오고요.
그렇죠. 지옥도 나오고, 예, 예, 그리고 뭐, 어, 지금, 어, 그러니까 이게 넷플릭스가, 어, 요번에 오징어 게임으로 얼마를 버는지 아세요?
네. 웹툰 기반으로요. 음. 네. 네. 어마어마하게 벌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사십 배를 벌었대요.
이야, 투자금 대비 사십 배요.
그러니까요.
넷플릭스도 굉장히 쾌거를 찾네요, 이번에.
근데 그게 우리나라 회사가 아니란데
그렇습니다. <laughs> 그게 아쉽죠, 사실은.
아쉬운 게 아니고 짜증이 확 올라오죠.
어, 화가 아쉬운 정도가 아니라, 아, 우리나라가 투자를 그렇게 했어야 됐는데 그 좋은 배우들과 그 좋은 스토리를 결국에는 넷플릭스사에서 다 취해갔죠, 이번에.
이게 진짜 아쉬운 정도 확 쫙 올라와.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왜 우리 드라마 중에 이런 것들이 규제에 묶여 있었잖아요, 사실.
어쨌든. 음. 네. 맞아요. 음.
근데 그거를 이제 넷플릭스를 통해서 풀어내 버리니까 K 컨텐츠의 위력이 나온 거죠.
아,
근데 이거를 어차피 이게 뭐, 어, 외국에서 이걸 푼다고 한들 그걸 우리나라 사람이 안 보냐고요.
맞습니다. 보죠. 왜 안 보겠어요.
그러니까 그 관점에서 보면 아, 정부에서 이거 풀어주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엉뚱한 규제 정책이었죠, 사실은. 네, 좀 빗나갔습니다, 사실은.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어, 그러다 보니 이제 이익은 걔들이 다 가져가고, 그렇다고 걔들이 우리나라 세금 내느냐?
음. 맞아요.
그것도 아니거든요.
아니죠.
예.
세금도 안 내요, 진짜 심지어.
그러니까 어, 짜증 확 올라오는 거예요.
<laughs> 이게 웬일이야.
그 엉뚱한 서민들한테 세금 뜯지 말고
어, 맞아요.
그런 데다 세금 뭉뚱그리로 때려야지.
진짜. 아, 세금을 어디서 떼는 거예요?
사십 배 벌었는데 아니 주식이, 주식 오천만 원 해갖고 어?
<laughs> 진짜.
수익 이천만 원 이상 나면 세금 뜯어가겠다.
세금 몇 퍼센트였죠, 대표님?
아, 이십 퍼센트.
꽤, 와, 이십 퍼센트요?
예. 양도 차익에 대한 부분에.
아, 말이 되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아니 그런 데 뜯지 말고 내, 넷플릭스에서 뜯어가야죠.
아니, 왜, 왜 떼가는 거예요? 아, 제 말이요. 아니, 주식 수익 어렵게 보신 분들한테서.
그러니까요. 그럼 손해보면 정부가 물어보냐고.
아, 그것도 아니잖아요, 진짜.
그래.
정부에서 손해본다고.
그래. 수익에 대한 부분을 감면해 주겠다는 거잖아요.
정말 화가 확 나네요, 대표님.
응. 확, 확 치밀, 확, 확 치밀어.
그 얘기. 아, 진짜, 어, 어, 추웠는데, 어, 뭐 열이 받네.
응.
열이 나네요.
그러니까요. 걔들한테는 못 뜯어내고, 왜 그, 저 우리한테 뜯어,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세상에. 양도차익세라니요. 맞아요. 어쨌든 참 이번에 그 정부의 규제가 이게 똑똑하고 또 현명한 선택들이 아니었다라는 게 지금 결과적으로 드러나고 있는데, 어쨌든 우리 주식시장에서도 이 투자자분들이 수익을 지키기 위해서 앞으로 그러면 어떻게 좀 준비를 해 나가야 될까?
그렇죠.
어떻게 보면, 네.
그러니까 수익을, 자, 이게 시장이 안 좋으면 수익을 어차피 못 거두는 게 굉장히 일반적입니다.
음. 맞습니다.
근데 그거 이제 손실에 대해서 삼 년간, 삼 년간 그걸 감면해 주겠다. 수익에 대해서 감면. 보통 시장 죽으면 삼 년 가요. <laughs> 그 시장 수익 내기 쉽지 않아요. 삼 년 동안. 그럼 올해 열, 연락에 손해보고, 내년 연락에 손해보고, 내후년 연락에 손해보고, 그럼 내후년에 이제 시장 좋을 땐 다시 세금에, 세금에 어떤 부담을 안아야 되고.
그쵸. 세금의 늪에 빠지는 거죠. 아, 대표님.
누가 주식 투자하겠습니까?
아, 그러니까요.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들어갔는데 세금 다 낼 것 같으면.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 우리한테 뜯어낼 게 아니란 얘기죠. 이런 규제를 풀어서 그들한테 뜯어내야 되죠.
음, 그럼요. 수익 창출이 될 수 있는 곳에서.
그리고 차라리 넷플릭스가 애가 아니, 넷플릭스가 아니라, 아, 우리나라에도 얼마나 콘텐츠 회사 좋은 회사 많아요.
음, 그쵸. 음, 그쵸.
제이콘텐트리 뭐 많잖아요. 스튜디오 드래곤 많잖아요. 그런 회사들한테 줘서 이게 사십 배 벌었으면 그 넷플릭스에 공급하고 넷플릭스하고 정당한 대가를 나눈 걸로 갔다면 오히려 세금이 더 커졌겠죠.
아, 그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맞아요. 음,
그게 맞다니까요. 왜 엉뚱한, 그러니까
답답합니다. 정말 답답하네요.
어우 속이 점심 먹었던 게 소화 다 됐네. 예.
<laughs> 아, 뭘, 그러니까요.
예, 소화, 소화 안 되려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소화가 다 되고. 아, 저.
<laughs> 너무 빠르게 이제 돌아가가지고, 그죠?
예, 그러니까요.
네.
열이 받으니까 이게 소화기관이 위가 막 확 이렇게 막 움직여갖고 소화가 다 되고.
<laughs> 맞아요.
다시 배고프네. 아, 예.
그러니까요. 우리 배고픔을 느끼는 우리 투자자분들 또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대표님, 이제 어쨌든 날도 추워졌고요.
이런 얘기 하다 보니 배고프네. 예.
연말을 향해서 가고 있잖아요.
지금은 근데 이게,
네.
이게 십일월, 이제 시월장이 가고 십일월 달에 오면 어닝에 대한 부분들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어찌됐든 또 십일월이 에, 소비 시즌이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이게 시장이 좋아져야 될 모멘텀이 많아야 되는데, 지금 시월장이 이게 확실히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좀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
음. 아. 음.
그러니까 올라오더라도 강한 상승이 아니고 저번에 얘기했잖아요. 이게 어, 확실히 상승한다는 모멘텀은 없다고.
맞아요.
그 주가가 빠지니까 매력이 생긴 거지.
음. 네.
확실하게 상승, 자 여기서 확실히 상승 올라간다, 쭉 간다, 이런 모멘텀은 지금 부재한 상황입니다.
음.
그러니까 항상 조심하는, 지금은 조심할 수밖에 없어요.
네. 음.
시월 한 이십오일 어, 이전, 이쯤부터는 뭘 준비해야 되냐?
네.
본격적인 어닝 서프라이즈 시즌을 준비해야 되죠.
음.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만한 종목들, 특히 뭐 엘지 이노텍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의 어, 얘기 나오는 게 잠정 실적만으로도 어닝 서프라이즈 수준이 나오니까 그런 종목들.
네. 맞아요. 네. 음.
어, 그리고 이게 시월, 십일월 달이 돼야 아마 배터리에 대한 그 배터리 주에 대한 기대감, 그것이 실적이 나오면서 아, 생각보다 그렇게 기대감만큼 좋지는 않았구나라는 게 거기서 이제 빠져나가 다른 종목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요.
네. 음.
지금은 아직 실적이 안 나오니까 뭐가 됐냐?
아.
거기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히 남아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배터리주 쪽에 다시 어, 매기, 즉 수급이 몰리고 몰리고 하는 현상이 나옵니다.
그렇네요.
거기서 하나, 어, 지금 이렇게 약세장이다 보니 그렇게 강세장이라 볼 수는 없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 지금 이런 이제 테마성 재료들, 그러니까 K 컨텐츠, 어, K 드라마, 어, 그 다음에 이제 컨텐츠 관련주들, 이런 것들이, 예, 예.
음. 네. 네. 음. 맞아요. 뭐 웹툰 관련주도 상당히 많이 올라와 줬고요. 음.
지난주에 우리가 이제 웹툰 관련주들도 봐야 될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요런 것들이 지금 오늘 굉장히 좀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예.
맞습니다. 음, 어쨌든 뭐 지금 현재 이 약세장 속에서 그 상승 모멘텀 명확한 것은 지금 부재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장 같은 경우에는 조심조심 돌다리도 두드려 보면서 건너자라는 장이라는 게 유효하다라는 점도 꼭 체크를 해보시도록 하고요.
예.
어쨌든 간에 그 어닝 서프라이즈가 기대감이 이제 몰려오는 네, 십일월 좀 이때 좀 노려볼 만한 게 사실 또 다시 엘지 이노텍인데 이 엘지 이노텍이 지금 현재 너무 저평가다라는 평가들이 지금 뭐 리포트상으로도 나오고 있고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거기에 대한 이제 그 부분도 있지만 엘지 이노텍 이제 차후 신성장 동력의 날개, 이게 뭐냐면 자율주행차 쪽이죠.
네. 네. 음. 너무 많죠. 어, 자율주행차.
그러니까 전장, 센서 이런 쪽으로 봐야 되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더욱더 기대감이 된다.
네. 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음. 네.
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엘지 이노텍이 지금 굉장히 좋은 상황이에요. 가격도, 가격도 싸고, 그죠?
음. 신규 진입하기에도 좋은, 네.
실적 좋고, 네, 딱 좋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음. 네.
자, 어, 어찌됐든 이제 곧 어닝 시즌입니다. 어닝 시즌이 되면 어, 실적에 이제 에, 확실한 모멘텀이 있는 회사들, 그리고 실적이 turnaround 될 만한 회사들이 어, 저는 올라온다고 보는데,
맞습니다. 음. 어.
엘바이오텍 얘기를 안 하려고 했어요. 정말 안 하려고 했는데 워낙 개별 질문들이 많아서 제가 얘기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웰바이오텍에 대한 답변을, 네.
그렇죠. 어닝이 돌아서는 거 맞아요. Turnaround 맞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
어.
왜냐하면 제가 이제 시장 논리를 풀어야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음.
그죠? 그리고 어, 저는 이제 이 어닝에 대한 부분들의 기대감이 내일쯤부터 좀 본격적으로 어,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예상도 해보겠습니다.
맞습니다. 어.
일단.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 음.
실적이 받쳐주는데 주가 수준은 예전 실적 완전 꽝! 실적 꽝일 때 그 수준보다 더 내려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가 걱정될 게 뭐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개별 질문들 워낙 많으니까 어, 심지어는 내년 감사보고서 이슈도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렇죠. 어.
육백억 대손처리를 해놨어요. 근데 감사보고서 이슈 될 만한 게 뭐 있습니까?
음.
이미 대손처리 지난해 다 떨어냈는데.
그죠? 이게 지금 이제 받아내면 이게 다 이익으로 잡히는 건데.
걱정할 게 없네요. 음. 네.
대손 처리 이미 해놨는데 받아내면 이익이잖아요.
그렇죠.
못 받는다 생각하고 대손 처리한 건데.
음. <laughs> 그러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아, 너무 개별적인 종목 위주로 얘기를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너무 종목에 집중하는 경우가 생겨요.
음. 네.
종목에 집중하는 거, 물론 이제 금액이 작을 때는 집중해서 장기 투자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음.
그렇지만 너무 집중하다 보면, 집중하면서 장기 투자를 하고 있는데 집중하면서 계속 알아, 알아버리면 이게 수익이 나와도 제대로 안 먹고 제대로 수익도 못 보고 팔아버리는, 탈출하는 경우가 생겨요.
<laughs> 바로 탈출. 맞아요.
이스케이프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음.
그래서 가능하면 얘기를 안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점도 참고해 보시고, 전체적으로 뭐 우수 에이엠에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네. 음.
실적은 전 좋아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제 그 우수 티엠엠의 초소형 전기차 실적이 어, 삼, 사분기부터 잡힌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오. 그래요.
예, 예.
기대해 볼 만하겠네요.
그러니까 기대해 볼 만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점들 참고해 보신다면 뭐 지금 보유 중이신 거는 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아시겠죠?
네.
자, 뭐 시장 얘기도 좀 짚어드렸고 개별 종목도 짚어드렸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들 시장에 어떤 흔들림이 있을 때 그 흔들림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좀 대응하시는 것도 맞습니다, 사실은.
개별 종목도 짚어주셨고. 네. 음.
그러니까 시황이 너무 안 좋다고 판단될 때는 비중을 자꾸 줄여야 돼요. 현금을, 현금을 확보해 둬야 됩니다. 그래야 기회를 만들 수 있으니까. 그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심리상으로 내가 극강의 평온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아, 내가 보고 있는데 빨간불이 들어와 있으면 돼.
어, <laughs> 맞아요.
그래서 내가 최근에 이렇게 내가 최근에 웰바이오텍 산 거 전혀 새로운 계좌에서,
아, 신규 진입하신, 그죠?
예, 전혀
새로운 금액으로
사나니까 한 육 퍼센트 가까이 수익 나 있거든요.
바로 수익.
수익 나 있으니까 그거, 그것만 보고 있는 거예요.
와.
손실 나 있는 거 안 봐.
<laughs> 심리적 안정감.
그러니까 어, 심리, 심리적 극강의 안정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어, 내가 어, 손실 아니야.
<laughs> 어, 어, 맞아요.
이런 심리적 극강의 안정 상태.
어, 그 또한 좋은 방법이네요.
이게 중요해요. 예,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참고하시면서 내가 극강의 안정 상태가 돼야 객관적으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오. 음. 네.
극강에 불안해지면 주관적이 돼버려요. 예.
맞습니다. 음.
요번에 키움증권 또 수익률대를 해요. 예.
어, 그때 또 어떻게 진출하시나요?
아니, 우리 이소미 앵커가 한번 참가해봐요.
음. 어, 제가요.
예.
키움증권.
음, 제가, 제가 그걸 해드릴게요.
어, 어, 정말요?
코치를. 예.
<laughs> 저 참가해보겠습니다.
제가 코치를, 제가 코치를 해드릴게요. 뭐 오백 클럽이든, 어, 뭐 삼천 클럽이든, 예.
어, 어, <laughs> 알겠습니다. 수익률 대회.
참가하면, 예, 제가, 제가 서포트 해갖고, 예.
어. 우와!
한 십 위권만 들어가면 뭐, 그죠?
알겠습니다. <laughs> 십 위권 내에서.
예, 십 위권만 들어가면 뭐, 일단은 첫, 어, 입봉은 성공했다. <laughs> 예, 그렇죠.
<laughs> 맞네요. 증권계의 입봉.
예, 예, 입봉은 성공했다.
아, 제가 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대응 참 참가해서 그것도 좋은 경험이 돼요.
네. 아, 정말 그러겠어요.
예. 어떻게 해야 수익률 대회에서는 우승할 수 있는가? 요거를 한번 내가 확실히 느낄 수 있도록, 예, 제가 철저하게 코치해서.
알겠습니다.
예.
우와, 시청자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음.
제가 진짜로 한번 우리 대표님의 힘을 받아서 <laughs> 아, 그건 말고.
근데 무슨 종목을 사는지는 공개하지 말자고요. 그건 이제 시세 조정이 될 수 있으니까.
아, 알겠습니다.
괜히 우리가 샀다 하는 걸 알밀, 알물에서 주가가 올라가고 우리가 또 차익 실현하고 이러면 그 이게 안 되니까, 아, 우리는 철저하게 종목 샀는 거는 우리가 비밀로 할게요.
어, 그럼 안, 안 되죠. 맞아요. 네, 종목은 비밀이고.
그리고 여기 지금 여기서는 얘기 안 할게요. 그 종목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하고 딱 그걸 해보자고요.
네. <laughs> 음, 어, 좋습니다.
그래서 순위만 가르쳐 드려요.
네.
네.
십 위권 내에 진입하는 걸 목표로.
예, 십 위권 내에서 대회 마무리되는 걸 목표로 해서.
아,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이름 석자를 한번 올려보고 싶네요, 대표님.
예, 그렇죠.
정말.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그게 수익률 대회에서 우승하기 전까지는요, 필명만 나오지 이름이 안 나와요.
네. <laughs> 아, 그래요?
그런데 우승을 딱 하잖아요.
<laughs> 네.
십 위권 안에 들어가면 이름이 딱 나옵니다.
아, 실명이 딱 공개가 되는.
예, 실명이 딱 공개가 돼요.
와, 되게 신기하다.
네. 네, 네, 그래서, 어, 예병군으로 한번 참가한 적이 있었거든요.
<laughs> 아, 예. 자, 병자, 군자로.
예. 사람들이 다 필명으로 알았어요. 본명인지 몰랐어.
아, 정말요?
그러다가 그쪽 대회, 대회, 대회 관계자가 연락이 왔어. 이거 필명 맞으신 거죠?
아, 오, 아니요.
하길래 내가 아닌데요?
<laughs>
실명인데요? 이래. 대회 참가자가 급하게 바꿔야 된다고, 실명 공개하시면 안 된다고 그래가, 예, 앞에거로 바꾼 적이 있었어요.
어머, 세상에. 아, 진짜요?
예, 예.
어, 그러셨구나.
그때 일 위, 일 위로 마감을 했는데 그때 급하게 앞에거로 이름을 바꿨어요. 필명을.
아, 대박이시다.
그 저, 내, 이, 예병군 이게 실명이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한 거야.
그랬나 보네요.
예, 예.
그쪽에서도.
야, 이거 무슨 군대 이름 같아 <laughs> 하고 이래 필명을 생각한 거야.
그게 <laughs> 역시 음. 남다른 또 이름의 소유자로, 그죠?
그렇죠.
필명으로 <laughs> 거론이 될 만큼 스페셜했다라는.
예. 그러니까, 음.
네.
그 이름이 계속 올라가 있었어요.
음, 아.
어, 전부 다 이름, 이름이 아니었는데.
<laughs> 예, 대표님 홀로 시, 필, 실명으로 딱 등재가 되셨던, 어, 그런 추억을 안고 계시는데, 그런, 음,
예, 예, 실명으로 그렇게. 예. 대회 참가자가 진짜 급하게 연락했어요. 이 필, 필명 맞으시죠?
그러셨겠다.
아닌데요. 그럼 진짜 이게 실명이세요?
실명인
이러면서.
<laughs>
정말 웃겼습니다, 그때.
당황하셨겠어요, 그분들도.
예, 당황했을 거예요, 아마. 예, 예.
그죠? 아, 또 그런, 아, 한경, 한국경제.
그 대회가 한경대회였어요, 한경. 한국경제티비. 그게 사 주간 겨루는 대회인데 제가 오 회 대회 우승자였거든요.
<gasps> 와. 네. 어.
그때 백이십칠 퍼센트인가? 그러니까 보통 우승자들이 육십 몇 프로, 칠십 몇 프로에서 우승을 했어요.
와.
일, 일에서 사 회 대회까지는.
네.
근데 오 회 대회에서 독보적으로 제가 훅 올라간 거죠.
<laughs>
근데 그 기록이 아직도 안 깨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와. <gasps> 대박이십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일 위를 딱.
네.
어, 와, 그 전 <laughs> 아펙 예병군으로.
일 위. 예. 아펙, 아펙 예병군으로. <laughs> 어, 어, 예.
와, 저도 이제 그 뒤를 따라서 대표님 한번 찬찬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ome on! 들어, 들어와!
<laughs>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예, 예.
<laughs> 네, 시청자분들 많은 기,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알겠습니다.
어쨌든 또 저희 월요일 또 힘차게 열어봤는데요. 저희가 또 내일도 더 좋은 소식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네.
그리고, 예, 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얘기는, 어, 심리적으로 좀 불안하시면 항상 시황에 따른 매매법을 쓰십시오.
네. 음. 음.
심리적으로 내가 안정이 돼 있다. 나는 뭐 종목이 조금 손실 나 있더라도 결코 불안해하지 않는다. 이러면 워렌 버핏식 투자가 맞아요.
음. 아.
아시겠죠? 자, 그거 꼭 좀 참고하시면서 월요일부터 심리 흔들리면 안 됩니다.
네. 맞습니다.
심리는 항상 뭐라고요? 극강평온의, 극강평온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아시겠죠? 그거 꼭 좀 참고하시면서 잊어버리지 마시고.
맞습니다. 네. 네.
바이바이.
바이. 성공 투자.
Have a nice day.
<laughs>
Take care.